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차된 차를 누군가 들이받고 그냥 도망갔을 때 뺑소니죠. 뺑소니인데 처벌을 못합니다. 사람을 다치게 하고 도망갔을 때는 특가법상의 뺑소니를 무겁게 처벌할 수 있는데요. 사람 다치지 않고 차만 망가뜨린 경우, 주차된 차는 사람이 없잖아요. 차만 망가뜨리고 도망갔을 때는 처벌을 못해요. 그게 많은 문제점이 있다는 것을 지적을 하고, 특히 우리 교통방송에서도 지적을 많이 했었죠. 국회에서 법을 고쳤습니다. 도로교통법을 고쳐서요. 주차된 차 또는 정차된 차를 들이받아서 차만 망가졌을 때, 사람 다쳤을 때는 당연히 구호조치를 해야 되는 거고요. 주차 또는 정차된 차를 들이받아서 차만 망가졌을 때는, 그런데도 그냥 갔을 때 처벌하도록. 근데 처벌 기준이 너무 약해요. 남의 차를 들이받아서 망가뜨렸을 때는 거기다 나의 인적사항, 내 이름, 전화번호, 뭐 주소 이런 걸 정확히 써줘야 그래 그 사람이 나한테 연락을 하고 내가 손해배상해 줄 수 있죠. 그렇게 나의 인적사항을 알려주지 않고 그냥 갔을 때는 벌금 얼마일까요? 자, 내 차를 들이받고 도망간 사람에 대해서 벌금 어느 정도 하면 적당할까요? 그 벌금이 아까 너무 약하다고 그랬죠? 정말 약합니다. 네, 이십만 원 이하의 벌금형이에요. 남의 차를 들이받고 그냥 갔을 때 이십만 원 이하의 벌금형. 이십만 원 이하의 벌금형은 대체로 범칙금으로 전환되는 경우가 많죠. 이십만 원 이하 벌금, 그거 갖고서 벌금 전과자 만들기 그러니까 범칙금, 통고처분이라 그러죠. 통고처분에서 이십만 원 이하일 때는 예를 들어서 뭐 육만 원짜리도 있고 사만 원짜리도 있고, 근데 얼마짜리를 할지는 이제 시행령이 생겨봐야 되는데요. 이십만 원 이하 벌금이 지금은 아니에요. 유월 삼일부터. 올해 유월 삼일부터는 남의 차를 들이받고 차만 망가뜨리고 도망갔을 때는 이십만 원 이하의 벌금형인데요. 그것은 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특히 주차된 차는 그렇다 치더라도 정차된 차, 정차된 차에 대해서도 이십만 원의 벌금형? 그건 문제가 있어요. 왜냐하면 신호대기하고 있는 차를 갖다가 옆에서 지나가면 사이드미러 턱 치고 그냥 도망갔다. 차만 망가진 거죠? 그때 이십만 원의 벌금형 너무 약해요. 왜냐하면은 그 사람 쫓아가다 또 다른 사고 날 수도 있거든요. 정차까지 포함시킨 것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주차만으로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팟캐스트와 유튜브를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